안녕하세요, 비니입니다. 특수대학원 입학 전 알면 좋은 정보들 시작합니다. 첫 번째로 등록금이 생각보다 비싸다입니다. 등록금 편에도 나와 있지만 사립학교의 경우 평균 등록금만 최소 육백만 원입니다. 그리고 학과비, 원외비, 기름값, 주차비 등 합치면 학기당 최소 칠백만 원 될 거예요. 이걸 오 학기라 생각하면 삼천오백만 원입니다. 물론 장학금도 받겠지만 장학금 받는 게 생각보다 만만치 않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 오 학기 중 사 학기를 장학금을 받았으나 다 합쳐서 천만 원 정도 받았습니다. 사회 초년생분들은 저축금액 대부분을 학비에 쏟을 테니 각오하시면 됩니다. 물론 회사 지원의 경우 지원받은 등록금만큼 급여로 들어갑니다. 따라서 그만큼 세액이 올라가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 졸업률이 생각보다 낮다입니다. 제가 이번 학기 졸업하면서 제 동기 여섯 명 중 세 명만 졸업했습니다. 처음에 선배님들이 오십 퍼센트 정도 제때 졸업할 거라 했는데 진짜 이 정도가 맞더라고요. 이게 제일 문제가 뭐냐면 학점 졸업은 상관없는데 제가 다닌 학교의 경우에는 무조건 논문 졸업이에요. 이게 어차피 논문 작성이 저희가 회사원이다 보니까 회사에 있는 거를 어떤 식으로든 카피를 하게 돼 있어요. 그런데 이게 저작권에 걸리지 않고 보안에 걸리지 않을 정도로 써야 돼요. 뭐 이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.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공학대학원의 경우 갑자기 프로젝트에 들어간 경우가 있어요. 하지만 그게 하필이면 내가 논문 작성하는 단계에서 이게 일정이 걸려버리면 답이 없어요. 또한 갑자기 한 달 동안 출장을 간다던가 이게 하필이면 내가 오 학기 때 이런 식으로 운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사 학기 때 미리 논문을 쓰긴 썼어요.
그리고 오 학기 시작할 때 초안이 나와서 그 후에는 교수님이 요구하시는 것만 수정을 했어요. 또한 주제가 이미 답이 나와 있는 거랬어요. 만약에 결과가 없었다면 저도 졸업 못했을 것 같아요. 따라서 입학하기 전에 미리 어떤 걸 작성할지, 어떤 식으로 작성할지 다 고민을 하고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로 또 수업 출석만 해도 진이 다 빠진다입니다. 회사 일을 마치고 수업에 참석하기 때문에 굉장히 지쳐요. 이게 처음에 일 학기 땐 괜찮은데 한 이 학기, 삼 학기 되면 진짜 힘들더라고요. 수업에 집중해도 힘들고요. 하지만 시험 문제는 수업 시간에 나온 내용 위주로 내죠. 그리고 수업이 끝나고 열 시 정도에 끝나서 뭐 맥주 한잔이라도 하고 간다 그러면 열한 시에 집에 가겠죠? 집에 가자마자 씻고 다음날 바로 출근이에요. 그래서 이게 방학이라고 해봤자 별거 없는데 진짜 굉장히 기다려져요. 어차피 일반 직장이랑 똑같이 생활하는 건데 그 방학이 엄청 기다려지더라고요. 가능하다면 주 삼 회 수업을 할 텐데 최대한 이틀에 모든 걸 몰아놓고 학교 생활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삼 일 나가는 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. 입학 전에 회사의 배려를 다 받아놔야 되겠죠? 할 얘기가 세 가지 정도가 더 있는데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 한 번 더 촬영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